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레노버 무선 이어폰입니다. 레노버 무선 이어폰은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만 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최근 한 달 사이 구천 개가 판매된 인기 제품입니다. 표시된 가격은 약 일만 원입니다. 배송비를 포함해도 부담 없는 가격입니다. 오 일 배송 제품에 해당해서 시월 이십사일 구매하시면 시월 이십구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만 삼천 원 이상 구매하면 배송비가 무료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선 이어폰을 두 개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품 링크는 영상 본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색상은 다섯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분홍색과 보라색의 판매량이 제일 많습니다. 완충하면 최대 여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며 C타입 충전 단자를 사용합니다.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렴해서 기대 안 했는데 의외로 좋아서 놀랐다. 만원 정도 가격에 이 퀄리티면 사야 한다. 보라색 너무 예쁘고 좋다. 가격 대비 쓸만하고 구매해도 후회가 없을 것이다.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제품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